조선 중기 1591년 선조 24년 8월의 어느 날 밤, 하늘은 맑고 바람조차 잠잠한 고요한 시간이었습니다. 그런데 한양의 하늘에 누구도 본 적 없는 괴이한 물체가 나타났습니다. 선조실록에는 이 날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밤에 북쪽 하늘에서 붉은 기운이 뻗어나오더니 마치 불덩이가 구름 위를 유영하듯 움직였다. 잠시 후 뿔처럼 생긴 두 개의 빛줄기가 번개처럼 퍼졌다가 사라졌다. 이 기묘한 현상은 단순한 별똥별이나 번개의 그것과는 달랐습니다. 너무도 뚜렷했고 너무도 조용했으며 마치 의도를 가진 움직임처럼 느껴졌다는 보고가 이어졌습니다. 한양뿐 아니라 황해도, 강원도에서도 유사한 목격담이 전해졌습니다. 하늘에 둥근 물체가 떠 있었고 그 주위로 작은 빛들이 무리를 지어 돌았다 는 기록은 오늘날로 치면 편대 비행을 떠올리게 합니다. 조정의 반응은 어땠을까요? 선조는 이 현상을 듣고는 천문관측을 맡은 관상감에게 즉시 해석을 명령했습니다. 관상감은 별자리의 흐름과 천문도를 분석한 끝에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것은 하늘의 경고입니다. 혹은 외국의 정벌이 임박했거나 내부의 도적의 기운이 일어나려는 조짐일 수 있습니다. 결국 조정은 괴이한 빛을 외침이나 재변의 징조로 받아들였고 지방 감찰을 강화하고 백성들에게 경계를 당부했습니다. 과학보다는 징조로 해석되던 시대의 분위기가 잘 드러납니다. 하지만 오늘날의 시선으로 보면 이 기록은 그야말로 고대 UFO 목격 사례에 해당합니다. 음속을 초월하는 속도, 무언가를 탐지하거나 살피는 듯한 움직임, 그리고 형체 없는 빛, 모두 현대의 UFO 목격담과 유사하지요. 이러한 조선시대 기록은 우리가 늘 상상하던 은하 너머 이야기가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한양 하늘에도 있었다는 점에서 매혹적입니다. 하늘은 언제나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했고 조선의 밤하늘 역시 그 예외는 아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